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죠? 저마다 좀 다르죠? 예. 아이들한테 물어보면요, 쥐가 제일 무섭답니다. 쥐. 그리고 어떤 애들은요, 엄마가 제일 무섭답니다. 지금 웃는 분들 사실은 자신에게 하는 얘기인데 잘 모르시나 봐요. 제가 박모 목사님에게 물어봤더니 누군지 아시죠? 네. 바퀴벌레가 제일 무섭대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무섭냐고 물어봤더니 인격적인 대화가 불가능하다네요. 바퀴벌레에게 좀 지나치게 기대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부인이 제일 무섭다는 분도 있죠. 예, 그대 앞에만 서면 왜 이리 작아지는지 초라해지죠. 예. 저는요, 고소공포증이 약간 있습니다. 제가 고백을 하면 높은 데 올라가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게 투명한 엘리베이터, 정말 싫어해요. 투명한 엘리베이터를 타면 벽 쪽에 붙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올라가는 과정도 무섭고 밖에 보이는 풍경도 전혀 반갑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 이런 공포를 주는 존재, 위압감을 주는 존재, 살떨리게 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바로 떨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어떤 것이 과연 정말 어떤 분이, 어떤 존재가 떨어야 될 존재인가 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우선 오늘 시편은요, 저작 연대도 알 수 없고 누가 썼는지도 알려지지 않았는데, 분명한 것은 예배 속에서 사회자와 회중이 번갈아 가면서 노래했던 굉장히 유명한, 많이 사용되었던 시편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서 읽어보신 분이 있으시면, 요즘에는 많이 읽어보시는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이 식구가 대꾸를 이뤘다는 것을 아마 눈치채셨을 겁니다. 한번 1절 볼까요? 제가 사회자가 이렇게 먼저 운을 띄웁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라고 하면 회중은 뒤이어서 야곱의 집이 방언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이렇게 따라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그것이 노래로 되어 있었죠. 자, 2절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여러분들이 따라해보세요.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그냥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영토가 되었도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더 재밌습니다. 바다는 이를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며
산들은 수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민고.
예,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재밌죠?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원래 시편은. 그러니까 요게 예배 속에서 이렇게 사회자가 원래 노래로 되어 있던 거죠. 이거 한 판소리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기회가 있으면. 대꾸로 이루어져 있는데 잘 내용을 보시면요, 이것이 같은 내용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이스라엘과 야곱의 집, 그리고 애굽과 방언 다른 민족, 실은 같은 의미거든요. 2절도 유다와 이스라엘이 동시 등장하죠. 가나안에 정착했다는 얘기가 등장을 하고요. 3절로 가면은 바다와 강이 대조적으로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죠. 바다는 이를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며, 출애굽기에 따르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홍해를 가르는 사건이 등장을 하죠. 큰 동풍이 밤새도록 불게 해서 홍해물이 갈라지도록 만들었습니다. 혹시 영화 십계 보셨습니까? 십계 보면은 그걸 옛날 그 시절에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실감나게 바다가 갈라지는 모습이 나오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렇게 바다 얘기 나오면 굉장히 낭만적일 수 있는데, 여러분 바다의 교향시니 바다가 육지라면 노래도 생각나고, 그죠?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이런 노래. 근데 여러분 그 바다가 엄청난 태풍 속에서 휘몰아치는 광경을 보면요, 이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1985년에 그 대부도라는 인천 근처에 있는 대부도라는 섬에 수련회를 갔습니다. 교회 수련회 갔는데 그때 마침 제가 태풍의 이름을 기억 못해요. 태풍이 왔어요. 태풍이 와서 발이 묶이게 되었습니다. 먹을 곳이 없어서 라면 끓여 먹고 어떻게 연명을 했죠. 하루인가 이틀 늦게 그 섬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다에서 바람이 얼마나 거세게 부는지 정말 집더미만한 파도가 저한테 몰려드는 거예요. 그걸 광경을 바라보는데 순간적으로 정말 무섭구나. 이 바다가 저를 삼킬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편 기자가 얘기하는 거는요, 낭만적인 바다가 아니에요. 그런 바다예요. 우리를 정말로 살떨리게 만드는 바다, 무섭게 만드는 바다예요. 그리고 또 여기 그 강이 나오죠. 요단강. 요단은 물러갔으며라는 구절은 여호수아에 나오는 구절인데 여호수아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심히 멀리 사레단에 가까운 아담 읍변방에 일어나 쌓이고 라고 되었습니다. 물줄기가 갑자기 그 방향을 바꾼 거예요. 이것도 상상이 안 되는 상황이죠. 여러분 허슨강이 흘러내려오다가 갑자기 포틀리에서, 예? 한인 식당 근처에서 갑자기 물줄기의 방향을 탁 바꿔가지고 거기 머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무시무시한 상황이거든요, 사실은 이게.
자, 4절로 가면 이제는 산들이 나옵니다. 산들은 수양같이 뛰놀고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여기서도 산들과 작은 산, 수양과 어린 양, 양과 어린 양 이렇게 대구로 나와 있죠. 어떤 의미일까요? 산들이 뛰논다. 아름답죠. 어머, 산들이 뛰노네? 이게 아니에요. 지진이에요, 지진. 산들이 들썩들썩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중국에서 일어났던 쓰촨성 대지진 기억나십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그리고 5절, 6절에서 3절, 4절 내용을 다시 반복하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시편 기자가 질문하고 있죠. 그렇죠? 한번 읽어볼까요? 5절, 6절 시작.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민고 너희 산들아 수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같이 뛰놀면 어찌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시편의 기자가 어떤 의미냐면 이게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 무섭기도 하고 모르겠다는 거예요. 어떤 영문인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저희에게 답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자, 7절. 오늘 주보 앞장에도 나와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좀 이 내용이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오늘 얘기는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한 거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야곱의 하나님이 등장한단 말이에요. 출애굽 사건이 나왔으면 당연히 모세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 성서를 잘못 썼나? 라는 의아심이 들지 않으십니까? 전혀 의심 없이 그냥 무작정 믿으십니까? 여러분, 야곱의 하나님이 뜬금없이 등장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까 제가 이필환 집사님 기도할 때 야, 저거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하셨다는 기도를 하셨죠. 기억나십니까? 바로 시편의 기자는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출애굽의 하나님이 단지 출애굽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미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스라엘을 처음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 앞에서 떨라는 거예요. 누구 보고 떨라고 그랬죠? 땅이요. 땅 보고 떨라는 얘기가 아니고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 우리 모두가 그런 하나님 앞에서 떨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진 나는 거 가지고 떨지 말고, 바다가 요동치는 거 가지고 떨지 말고, 그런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일으킬 수 있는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진 역사의 주관자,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그분 앞에서만 떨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리고서 8절에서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그리고 샘물이 나오는 그 장면, 이 장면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먼저는 첫 번째로 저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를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있다고 믿습니다. 출애굽과 광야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야곱까지 다루면서 여러분, 이 사건을 잊지 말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잊지 말라는 당부, 명령, 제가 보기에는 각오에 가깝습니다. 이런 각오를 하자는 겁니다. 뜬금없이.